자, 박태원의 소설가_구보_씨의_일일, 전차 안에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면은 전차를 탄 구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없어요. 그냥 생각 없이 나온 거니까. 그래서 그 목적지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독을 느끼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구보가 하루 동안 별다른 목적 없이 거리, 이게 종로 바닥에, 지금 서울의 종로, 자, 느낀 자신의 생각들을 서술한 소설입니다. 그러니까는 별다른 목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별다른 사건도 없어요. 별다른 사건이 없는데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우리가 흔히 소설은 서사갈래라고 해서 사건, 갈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어요. 그게 특이하죠. 그러면 사건이 없는데 어떻게 나오느냐? 그거는 여기 나와요. 어떤 인과관계에 의한 사건 내지는 인물들 간의 갈등보다는 구보라고 하는 중심인물의 의식의 흐름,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막 떠오르는 생각 같은 거 쉽게 생각한다면, 그 다음에 눈으로 본 거리의 풍경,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에 대한 묘사, 이걸 가지고 이야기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작가는 이것을 통해 주변 사람이나 사물에 대한 구보의 생각이나 의식을 보여줌으로써 그가 외부로부터 느끼는 소외감을 분명하게 드러내고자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외부로부터 느끼는 소외감이라고 하는 게 뭐냐? 이게 살짝 순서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근대 문명 내지는 일제시대의 어떤 근대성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보는 뭐냐? 구보는 지식인, 공부를 한 조선의 지식인이에요. 식민지인 지식인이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내지는 어떤 역량, 능력은 있지만 그것을 펼칠 수는 없는 그런 무기력한 삶인데, 그것에서 벗어나기 위해 뭘 찾습니까? 행복을 찾습니다. 행복을 찾아서 도시의 여기저기를 산책을 합니다. But, 그러나 그 도시 여기저기에 있는 것은 행복이 아니라 고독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구보에게 무엇으로 다가왔다? 소외감으로 다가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차 안에서 구보는 우선 제자리를 찾지 못한다. 이 전차 안에서가 뭐예요? 소제목이죠. 그런데 또 뭐야? 구보는 하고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소제목 설정 자체가 문두를 끊어서 소제목으로 삼고 있더라.
근데 이건 지금도 좀 특이하지만은 그 당시 이 작품이 창작되던 당시 30년대는 정말 특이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뭐 눈에 보이는 대로 떠오르는 여러 단편적 생각들을 서술하면서 독자의 주의를 환기하는데 효과적으로 작용한다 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구보는 우선 제자리를 찾지 못했다가 아니라 찾지 못한다예요. 자, 이렇게 뭐야? 현재형으로 서술되고 있다. 이런 현재형 서술은 지금 일어나는 일인 듯한 느낌, 현장성을 보여주며 독자가 인물을 진행형으로 따라가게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현재형 서술이 왜 중요하냐 라고 한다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소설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거의 99.9999999%가 뭡니까? 과거형 서술이죠. 심지어는 미래 사회를 다루는 소설도 과거형 서술이에요. 소설이라고 하는 것 자체의 태생이 과거형의 문학입니다. 시는 현재형의 문학이에요. 그래서 시는 많은 부분들이 현재형 서술이라고 한다면 소설은 과거형 서술이다. 그런데 이렇게 현재형으로 서술했다면 특이하잖아. 독특하잖아. 이상하잖아. 그래서 시험 문제로 곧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의미상으로는요, 안정되지 못하고 방황하는 구보의 삶이다. 하나 남았던 좌석은 그보다 먼저 차에 오른 젊은 여인에게 점령당하였다. 점령당해? 그것도 웃기네, 그치? 그냥 여인이 먼저 탄 거지 뭐 내 자리를 점령한 건 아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령당했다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자리를 빼앗겼다라는 생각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한 심리가 반영되어 있다. 구보는 차장대 가까운 한 구석에 가 서서 자기는 대체 이 동대문 행차를 어디까지 타고 가야 할 것인가를, 한마디로 뭐예요? 목적지가 없어요. 행선지가 없죠. 대체 어느 곳에 행복은 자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 그리고 보니까 얘가 지금 생각하는 건 결국 뭐예요? 그렇죠. 행복이죠. 이 구보는 계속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행복은 젊은 남녀에게 있을까? 행복은 백화점 안에 있을까? 행복은 서울역에 있을까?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끊임없이 뭔만 생각합니까? 행복만 생각해요. 그건 결국 이 구보가 원하는 건 뭐라는 거예요? 행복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보는 어떻게 행복을 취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막연하게 대하고 있다. 수동적이고 소극적으로 대하고 있다 라고 하는 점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 행선지를 궁리하는 구보. 이제 이 차는 동대문을 돌아 경성운동장으로 앞으로 해서 경성운동장이라고 하는 건 지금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 있던 자리. 예전에 거기 운동장이 있었어요. 구보는 차장대 운전대로 향한 안으로 파란 융을 받쳐댄 창을 본다. 전차과에서는, 전차과가 뭔데? 전차관리과에서는 그곳에 뭐 뉴스를 게시한다. 지금도 이렇게 지하철에 보면은요, 이렇게 위에, 문 위에 보면은 뉴스 광고가 있죠. 그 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나 사람들이 요새 축구도 야구도 하지 않는 모양이다 라고 하는 것은 관심이 없다는 거죠. 관심이 없으면 당연히 그 뉴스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죠. 그러니까는 지금 원래는 사람들이 축구나 야구에 관심이 없어. 그래서 뉴스를 게시하지 않아 가 될 텐데, 구보는 뉴스를 게시하지 않네? 축구나 야구에 대한 뉴스가 없네? 그러니까 요즘은 사람들이 이쪽에 관심이 없나 보군 이라고 판단을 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장충단으로, 청량리로, 성북동으로, 이거는 전차가 지나치는 노선이에요. 그러나 요사이 구보는 교외를 즐기지 않는다. 그곳에는 자연이 있고 한가로움과 고요함이 있었다. 그리고 무엇조차, 고독조차 그곳에는 있었다. 한마디로 교회에는 무엇이 있어? 고독이 있어. 그런데 구보는 고독을 두려워해. 그래서 교회를 즐기지 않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고독조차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은 그 교회에서는 고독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원래 구보는 고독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교회를 즐기지 않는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고독이 두려워 교회로 나서지 않는 구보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일찍이 과거에 그는 고독을 사랑한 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 이 고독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과의 소통을 단절시키는 거죠. 의도적으로. 한마디로 구보는 사람들과 소통하며 적극적으로 사는 것은 조금 꺼려하는, 거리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았던 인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고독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의 심정의 바른 표현이 못 될 것이다. 그는 결코 <laughs> 고독을 사랑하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아니, 도리어 그는 그것을 그지없이 무서워하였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는 고독과 힘을 겨루어 결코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였다. 한마디로 고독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고독을 벗어나지는 못했다. 그럴 때 차라리 고독에게 몸을 떠맡겨버리고 그리고 스스로 자기는 고독을 사랑하고 있는 것이라고 거짓 꾸며 왔는지도 모른다. 한마디로 뭐야? 자기 변명 내지는 자기 합리화를 했다. 왜? 내가 고독한 것을 감추기 위해, 내가 고독에 대해 두려워하는 것을 감추기 위해 고독을 사랑하는 것처럼 꾸며왔다 라고 언급함으로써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고독이 두려워 고독을 사랑한 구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 찍읍시오. 차장이 그의 앞으로 왔다. 표를 찍어? 차장이? 나는 벌써 전차에 탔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되죠. 요즘이야 뭐 교통카드 찍고서나 들어가죠. 예전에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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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옛날에는요, 회수권이라는 게 있었어요. 토큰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토큰은 엽전처럼 생긴 아주 조그만 동전이에요. 근데 이제는 기차 탈 때는 표가 손가락 한 세 마디? 그러니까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겹쳐 놓은 듯한 종이가 있어요. 그 종이에 펀칭기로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으면 그게 이제는 사용된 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 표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표를 딱 보여주면 펀칭기로 뻥 뚫어요. 그럼 다음에는 못 쓰겠죠. 자, 그래서 표 찍읍시오 라고 하는 건 펀칭기로 구멍을 뻥 뚫으세요 라고 하는 걸로, 자, 차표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당시 시대적 상황이 드러나고 있다. 이건 이제 인터넷으로 이게 이미지를 찾아보려고 했어요. 이거 구멍 뚫린 표를, 기차표를. 근데 못 찾겠더라고. 그걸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텐데. 암튼 간에 구보는 단장, 지팡이를 왼쪽에 걸고 바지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러나 그가 그 속에서 다섯 닢의 동전을 골라내었을 때 차는 종묘 앞에 서고 차장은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이 동전이에요. 5개의 동전은 뒷장면에서 나오겠지만, 뒷 슬라이드에 나오겠지만 연상의 계기가 되겠습니다. 구보는 눈을 떨어뜨려 아래로 시선을 떨어뜨리는 거겠죠. 손바닥 위에 있는 다섯 닢의 동전을 본다. 그것들은 모두가 우연히도, 공교롭게도 우연히도 뒤집혀져 있었다. 대정 12년. 대정이라고 하는 건요, 일제강점기 때 쓴 일본의 연호입니다. 11년, 11년, 8년, 12년.
자, 여기까지 몇 년? 그러면 34년, 42년, 54년 다 합치니까 대정 54년. 구보는 그 숫자에서 어떤 한 개의 의미를 찾아내려고 들었다. 별 쓸데없는 소리하고 하는 헛짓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는 결국 뭐야? 구보가 쓸데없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부질없는 일이었고, 당연하죠. 그리고 서로 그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적어도 뭐는 아니야. 그렇죠. 행복은 아닐 거야. 그래서 구보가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 그 가치는 아닐 거야 라고 하면서 일상적인 삶의 무의미함을 생각하며 동전 발행 연도 어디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없는 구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해석을 하더라고요. 동전에서는 행복을 찾을 수가 없다 해서 물질 만능주의 내지는 배금주의, 황금 만능주의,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중시하는 주의에 대한 비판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자료도 봤는데 그거는 조금 한 걸음 더 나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도 있다라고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동전 발행 연도 어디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없는 구보. 차장이 다시 그의 옆으로 왔다. 어디 가십니까? 이거는 뭐가 있어야 돼요, 원래는? 그렇죠. 큰 따옴표가 있어야 되죠. 객관적 사실이라고 한다면 여기 분명히 큰 따옴표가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근데 이건 지금 객관적 사실이 아니죠. 그럼 뭐예요? 구보의 내면 심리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이거 의식의 흐름 수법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이게 구보의 생각을 중심으로 서술되기 때문이다. 구보는 전차가 향해 가는 곳을 바라보며 문득 창경원에라도 갈까라고 생각한다. 창경원은 지금의 창경궁입니다. 자, 이거는 뭐야? 충동적인 어떤 목적지를 충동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나 그는 차장에게 아무런 사인도 하지 않았다. 내리겠습니다. 뭐 이런 표현 안 했다는 얘기죠. 갈 곳을 갖지 않은 사람이 한번 차에 몸을 의탁하였다라고 하는 건 의지하여 맡겼을 때 그는 어디서든 섣불리 내릴 수 없다. 내리고 싶을 때 내리면 되는 거지. 왜 못 내려? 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어떤 무기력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고, 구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근대 지식인이라고 한다면 당시 조선 근대 지식인의 무기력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서고 또 움직였다. 구보는 창밖을 내다보며 문득 대학병원에서라도 들를 것을 그랬나 해본다. 내다보며 문득. 자, 뭐예요? 그렇죠. 쉼표가 너무 빈번히 사용돼요. 그죠? 그래서 읽을 때 자꾸 딱딱 스타커타커 걸리죠. 그러다 보니까 읽는 사람이 그 부분을 주목하게 된다. 연구실에서 벗은 정신병을 공부하고 있었다. 그를 찾아가 좀 다른 생각을 구경하는 것. 다른 생각이 뭐야? 그러면 정신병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거죠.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 행복은 아니어도 어떻든 한 개의 일일 수도 있겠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일이라고 하는 건 워크가 아니라 이거는 어떤 창작 자료, 내가 소설을 쓸 수 있는 어떤 소재를 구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목적지를 고심하며 병원 연구실의 친구를 떠올리는 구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보가 머리를 돌렸을 때 그는 그곳에 지금 막 차에 오른 듯 싶은 한 여성을 보고 그리고 신기하게 놀랐다. 아, 인물의 등장인가요? 집에 돌아가 어머니에게 오늘 전차에서 그 색시를 만났죠. 잠깐, 잠깐, 잠깐. 어머니에게 오늘 전차에서 그 색시야, 그 색시, 그 색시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여자를 아네. 어머니는 응당 반색, 반가운 기색, 반가운 모습을 하고 그래서, 그래서 하고 뒤를 캐어 물을 것이다. 물었다가 아니라 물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정도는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구보는 그 색시와 예전에 인연이 있었다. 두 번째, 어머니도 그 사실을 알고 있다. 세 번째, 어머니는 아들이 어떤 좋은 여자와 만나서 인연을 맺고 그 다음에 가정을 꾸리고 살기를 바란다. 그 중에서도 세 번째는 객관적 사실이 아니라 캐어 물을 것이다는 요거는 구보의 추측이다. 그래서 그래서 하고 뒤를 캐어 물을 거다 정도는 구보의 추측.
그가 만약 오지 그뿐이죠 라고 말한다면 어머니는 실망을 하고 그리고 그를 주변머리 없다고 책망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누가 그 일을 알고 아들을 아유 옹졸해 라고 말한다면 어머니는 내 아들이 원체 얌전해서 그렇게 변호할 것이다. 한마디로 욕먹는 거는 싫어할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예요? 추측이죠. 구보는 여자와 시선이 마주할까봐 겁을 내요 라고 하는 겁니까? 되게 소극적인 성격이에요. 그죠? 얼토당토 않는 곳을 쳐다보며 외면하고 있네요. 저 여자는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을 보았을까? 라고 생각을 한다. 구보의 성격이 매우 소극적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전차에 오른 한 여성을 보고 놀라는 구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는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 서술 시점을 봅시다. 이 작품은 구보는 구보는 하니까 분명히 이건 전지적 작가 시점, 3인칭 시점이에요. 하지만 이야기는 철저하게 누구의 입장으로? 구보의 입장으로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구보의 시선에서 본 모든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 구보의 행동 및 사고에 제한되고 있으며 구보가 느끼는 세계와 연상된 모습 등을 객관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소설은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1인칭 서술자 시점의 특징을 지니며 이야기가 구보에 의해서 이야기가 되는 듯한 착각을 갖게 한다. 그것은 스토리, 이야기 밖에 있는 서술자에 의해 서사되고 있지만 세계를 바라보는 것은 작중 인물인 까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 전차 안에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